자, 오늘 세탁인 티비 첫 번째 시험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에 웨딩가운만 사만 오천 피스를 처리했다는 어느 세탁소 주인 이야기입니다. 그이가 어느 세미나에서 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요. 끝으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앞으로 이 세탁인 티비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지 간략한 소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렇게 테스트를 한다, 시험을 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어제 제가 이 기사를 보았습니다. 아메리칸 드라이 클리너가 엊그제 포스팅한 글입니다. 아주 재미났던 것은 이 기사를, 기사 시작을 성경 구절로 했어요. 기사가 아니라 이 친구가 세미나를 하는데 이 마이클 네스빗이라고 하는 친구가 세탁인들을 위한 세미나 강사로 나서서 세미나를 시작하기 전에 인용한 성서 문구입니다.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입니다. 선생 노릇하려고 하지 마라. 왜냐하면 가르치는 사람은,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, 가르치는 사람은 배우는 사람보다 더 엄격한 심판을 받게 될, 될 것이기 때문에 선생 노릇하려고 하지 마라. 이런 야고보서 인용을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뭐 누구를 가르칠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겸양스러운 인사말로 이 세미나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실제 이 마이클 네스빗은 그렇게 겸양을 떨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스스로 세계에서 제일 큰 세탁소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만큼, 또 그리고 그것이 입증된 사실일 정도로 대단한 성공을 세탁업으로 이룬 사람입니다. 다만 이 말은 저에게 향하는 말처럼 들렸습니다. 저는 누구를 가르칠 만한 사람도 아니고요. 보통 우리 한인들이 성공의 잣대를 돈 많이 번 사람, 공부를 많이 한 사람으로 이렇게 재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시각으로 보면 저는 뭐 전혀 누구를 가르치려거나 가르칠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은 못 됩니다. 그저 함께 남들의 이야기를 전한, 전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마이클 네스빗이라고 하는 친구가 양반이 강의한 내용을 오늘 요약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마이클은 엠더블유 클리너스의 사장입니다. 텍사스 휴스턴에 있는 엠더블유 클리너스의 규모와 오늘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면은 지난 한 해 이천십이 년 연매상이 이천육백만 불에 이르렀다고 합니다. 삼백오십여 명의 종업원과 아홉 개의 공장을 가동하고 있고요. 스물두 개의 루트 서비스를 갖고 있고 점포는 서른일곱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한 해 동안 소매, 즉 이 매장을 통해서 walk-in 손님들 혹은 pickup and delivery 손님들로만 올린 매상이 아, 연 육백만 피스의 옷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. 마이클이 스스로 하는 말에 따르면 우리는 세계 최대 세탁소이다. 우리는 연 약 이천만 피스를 처리한다. 그중 그 가운데 육백만 피스는 소매로 우리가 처리하는 것이고 나머지는 특수 세탁이라고 얘기합니다. 상상을 할 수가 없을 정도의 엄청나게 큰, 어, 엄청나게 그 많은 물량을 한 해 동안 처리하는 그런 세탁소가 바로 엠더블유 클리너스라고 합니다. 근데 어떻게 이렇게 큰 세탁소를 이 마이클은 하게 됐을까요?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자기 이름을 딴 네스빗 클리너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물론 그 전에 이 이야기를, 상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천구백칠십팔 년 이전에 자기 그 stepfather, 의붓아버지가 이 세탁소를 하고 있었답니다. 그래서 대학을 막 졸업할 무렵에 의붓아버지가 아, 그 병이 좀 들어가지고 그 양자인 아, 마이클에게 자기 세탁소를 좀 도와달라. 그래서 세탁업에 뛰어들게 됐고, 실제 본인이 그 뒤로 아, 내가 세탁업을 좀 해봐야 되겠다고 해서 칠십팔 년도에 그동안 가지고 있던 돈을 다 투자해서 어, 세운 첫 번째 세탁소 하나가 네스빗 클리너였고요. 그런데 그로부터 이천삼 년이니까 약 십오 년 후, 이십오 년 후에 스물두 개 세탁소 업소와 세 개의 pickup and delivery route를 소지한 그런 큰 기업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근데 그 당시에 Men's Wearhouse는 잘 아시죠? 어, 어디나 다 있잖아요. 이 Men's Wearhouse에서 이 마이클에게 합하자, 우리가 우리가 서로 합하자는 제안을 했고요. 그 제안을 여러 번 거절을 했었다고 합니다. 서로 이 업종도 다르고 어, 했는데 음, 꾸준하게 이 Men's Wearhouse 쪽에서 마이클을 두들긴, 마이클을 이렇게 유혹을 했다고 그럴까요? 함께 크자 해서 어, 이 여기 신문에 보면 휴스턴 비즈니스 저널이 이천사 년도에 보도에 의하면 결국 그 이 네스빗 클리너스를 Men's Wearhouse 삽니다. 사가지고 그 이름을 Men's Wearhouse 엠더블유 약자를 따서 엠더블유 클리너스라고 하고 그 사장에 마이클을 임명을 한 것이죠. 그래서 이천사 년부터 오늘까지 엠더블유 클리너스의 사장으로 있는 마이클은 오늘날에 세계 스스로 말하는 세계 최대의 세탁소로 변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가 이 세미나에서 한 말입니다. 조류를 바꾸라는 얘기입니다. 조, turn the tide. 조류를 바꿔봐라. 형세를, 형국을 역전시켜봐라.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, 우리가 타이드 클리너스가 한 이, 삼 년 내에 우리가 많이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? 이 마이클에 의하면 타이드가 엄청난 돈과 시간을 들여서 시장 조사를 끝내고 결국 타이드 클리너스를 차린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. 그 시장 조사를 했을 때 바로 이게 자기네들의 기회다. 이건 찬스다. 이건 돈 벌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타이드 클리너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. 그 시장 조사 결과는 보통 우리들의 일반적인 세탁소의 모습이 어둡고 더럽고 엉망이었다는 것입니다. 세탁소 손님들이 타이드 시장 조사팀에게 알려준 이야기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타이드 클리너를 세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네들의 약, 그 타이드 클리너스가 추구하는 세상은 밝고 깨끗하고 잘 정리된 세탁소의 이미지로 시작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일반적인 우리 같은 세탁인들에게 마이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분명히 타이드는 새로운 수준의 아주 그 올바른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경영을 시장에 끌어들였다는 거죠. 그러니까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타이드만 바라보지 말고 주변 새로운 경쟁자들 모두를 대비해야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대비하는 방법을 기본에서 시작하라고 충고를 해줍니다.
세탁소들이, 소비자들이 세탁소를 선택하는 네 가지 큰 이유가 있다고 마이클은 이야기합니다. 그 네 가지를 중요한 순서대로 말하면 첫째가 편리함, 곧 로케이션이 되겠죠. 두 번째가 고객 서비스, 세 번째가 품질, 마지막이 가격이다라고 마이클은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많은 세탁인들이 가격에 얽매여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아니라는 거죠. 편리함, 손님들의 편리함을 먼저 생각해라. 꼭 로케이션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는 하지만 그것 말고도 손님들에게 내가 어떤 편리함을 제공할 것이냐, 또 어떤 좋은 서비스를 손님에게 줄 것이냐. 어찌 보면 우리가 많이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마이클이 얘기하는 자기가 음, 세탁소를 운영하는 지침이 있다고 합니다. 그것을 스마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요. 그 스마일의 알파벳 순서대로 다섯 가지의 운영 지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자기는 이렇게 세탁소를 운영한다는 것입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첫 번째 S는 speak or say, speak or say. 말하랍니다. 손님이 문을 들어서자마자 손님에게 말, 말을 시작해서 맞이해라. 무뚝뚝하게 하지 말라는 거죠. 그리고 손님의 이름을 자주 불러라. 그리고 환영하는 말과 마지막 떠날 때 인사말 반드시 하라는 거죠. 아무리 다른 손님들이 많아서 바쁘다고 해도 들어오는 손님, 딱 내 가게를 들어오는 손님을 미소 짓고 친절하게 환영을 하라고 하는 것이 운영지침의 첫 번째 S입니다. 두 번째 M, 눈을 마주치라는 것입니다. 아이 컨택을 하라는 거죠. 눈을 마주치고, 그리고 손님이, 고객이 내 세탁소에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, 그리고 나머지 있는 인상이 유쾌하도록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. 그리고 손님들이 내가 이 세탁소에서 뭔가 대우를 받고 있다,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I입니다. 이미지입니다. 내가 만들어낸 이미지가 어떻게 손님들에게 보여지느냐를 신경 쓰라는 거죠. 아까 우리가 타이드 클리너가 일반적인 세탁소의 약점으로 보고 있는 부분을 잘 컨트롤하고 우리가 바꿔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깨끗하고 깔끔한 점포, 또 단정하게 꾸미고 적절하게 유니폼을 착용한 깨끗한 종업원, 그런 이미지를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네 번째는 L입니다. 들으라는 이야기입니다. 손님들의 요구, 불평, 손님들의 걱정, 우려, 귀를 기울이라. 계속 기울이고 기울이고 또 기울이라고 하는 것이 마이클이 강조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E입니다. E는 손님들이 원하는 것 이상의 어떤 것을 해주라는 것입니다. 손님들의 기대치보다 더 많은 것을 손님들에게 제공을 하라. 이런 것이 마지막인 이 스마일. 다섯 가지의 운영규칙입니다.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리고 돌아보십시오. 돈 들어가는 일은 없습니다. 크게 돈 들어가는 일, 생각하고 노력하기 따라서 충분히 우리들도 쫓아갈 수 있는 일들입니다. 세계에서 제일 큰 세탁소를 운영하고 있는 세탁소 주인이 우리같이 작은 규모의 세탁소 주인들을 향해서 하는 이야기, 우리를 바꾸라고 하는 이야기. 자, 오늘은 이렇게 스스로 세계에서 제일 큰 세탁소를 운영하고 있다는 세탁소 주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것으로 시험 방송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앞으로 저희 이 세탁인 티비는, 앞으로 제 계획은 주일에, 일주일에 하루, 일주일에 한, 하루를 잡아서 아무래도 토요일 아니면 주일날 이틀 중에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때그때 제 시간을 봐서 결정을 하겠습니다만은 제 웹사이트에 강의 시간은 늘 고지를 하고요. 카페에도 고지를 합니다. 아, 주일에 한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를 하려고 하고요. 음, 이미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알려드린 대로 제일 중요한 것은 온라인에 대한 교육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정말 기본적인 컴퓨터를 켜고 끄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메일을 쓰고 받고 하는 거, 또 조금 더 나아가서 아, 검색. 컴퓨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, 어떤 정보들을 어떻게 하면 빨리 얻을 수 있냐, 그리고 그것을 컴퓨터, 내 컴퓨터 안에 어떻게 잘 정리를 해낼 수 있느냐. 조금 더 올라가서는 페이스북, 트위터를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할 수가 있느냐. 좀 더 올라가서 내 가게 세탁소에 내장되어 있는 그 프로그램들을 내가 스스로 어떻게 잘 운용을 할 수 있을까. 그런 교육들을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한 주 동안 있었던 업계 뉴스, 또 업계 정보, 또 질문이나 문의가 있으면 제가 대부분이 뭐 모르는 것일 테니까 그것에 대해서 좀 저도 검색을 하고 서치를 하고 알고 어, 그 적당한 대답을 해줄 수 있는 분을 찾아서 대답을 찾아서 함께 이렇게 쉐어하고 나누는 그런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시험 방송이었고요. 음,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방송 주변에 좀 많이들 알려주셔서 꼭 세탁인이 아니더라도 좀 저희 또래 오십 대, 육십 대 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, 컴퓨터를 좀 알려고 하는 분들, 노후에 좀 이런 그 시간, 그 열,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는 그런 그 것을 찾으시는 분들께 소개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